코스트코 장보기. 오늘은 과연 얼마나 나올까? 50개? 너무 많은데? 50개? 14불? 목걸이 사야 되는데 50개에 14불. 50개나 필요하나? 월마트에서 사면 얼마일까? 너무 많은데 50개는. 박스는 사야 돼. 세일하는 거 사자. 세일해서 15불. 박스 득템. 이제 영양제 쪽. body wash 뭘 사야 되지? 커크랜드 거 살까 그냥? 싼 거? 펌프인가? 펌프 해야 되는데 나는. 펌프다. 커크랜드 사볼까? 도전.
크다 아니야.
도브 있네. 펌프가 아니면 좀 그런데. 도브 이거 어디 있던 거야? 도브 사자. 도브 세일하면 도브 사야지. 커크랜드는 미안하지만 다음에 보자. 빼기. 우리 이제 여행 가야 되니까 두 개면 되겠지. 튀김 공장을 열어야 돼서 카놀라유 10.99. 가질 수 없는 커피. 코스트코 거 여러 개 도전했지만 결국 이걸 이길 수 없어. 몬태나 local City Brew 15불. 새로 나온 거 이거 먹어보고 싶긴 한데 세일 안 하네. 냉동이 다 세일 안 해. 세일 하나도 안 해. 안 해도 싼데 그래도 해야 사는 맛이 있지 않나. 대구탕 해 먹어야지. 18.79. 아니 여기 아닌 걸 왜 여기 놔두는 거야 저런 거를. 뉴텔라 이거 진짜 맛있네. 살 빼야 돼서. 코스트코면 꼭 사는 물. 계란도 꼭 사줘야 돼. 계란 득템. 뉴욕에서 에싸 베이글 먹었는데 집에서 그냥 해보고 싶어서 사보는 연어. 커크랜드 거 살까? 되게 비싸네 연어.
이건 뭐야?
몰라, 종류가 많아. 무슨. 이거 먹자. 8월 5일? 뭐 먹겠지. 오늘 먹자. 오늘 고기가 메인인데 꼬리가 있어야 되는데 꼬리가 없네. 갈비를 사야 되나? 그냥 ribeye 사서 먹어야겠다. Ribeye 사서 먹어야겠다. Ribeye. 내가 좋아하는 토마토. 상태 괜찮나? 베이글 2개 사야 되네. 24개 언제 다 먹지? 그냥 이 기본이랑 저거 사자. 기본이랑 난 이거. 아, 이게 2개 해서 총 12개네. 24개가 아니라.
어.
그럼 저 파마산이랑 everything 하는 걸로. 양파, sweet onion. 테트리스 잘해야 되는데 그냥 올리자. 아니 가루 떨어질까 봐. 샐러리 6불. 시금치 나물 해먹게. 베이비 시금치.
체리 도전해보자. 10불. 캐스퍼 100이 세일하는데? 사볼까? 템퍼페딕 cooling, 아니 템퍼페딕 아니잖아. 아, 맞네. 세일은 안 하는데 이게 좋아 보인다. 이건 두 개? 아니, 이거 집에 있는 거랑 비슷할 것 같아서. 지금 7월인데 벌써 할로윈이 들어왔네. 이쁘긴 한데 너무 비싸다. <laughs> 뭐 하는 거야 얘? 오늘은 진짜 얼마 안 산 것 같아. 이거는 진짜 한 300불 나오지 않을까? 근데 어때 생각해?
300불 안 나올 수도.
그러니까 300불 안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 거기다 우리 오늘 6불 쿠폰도 있어. 기대가 되는군. 6불 쿠폰 써서 243불 나왔어. 맞추는 능력이 점점 늘어나는 듯.